오늘은 단기적인 시세 전망이나 자극적인 수익 사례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보다는 지금 이 시장 환경에서 자산을 어떤 구조로 보유하고 운용하는 것이 합리적인지 이 부분을 차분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 시장을 살펴보면 경기 둔화 가능성은 여전하고 인플레이션 압력도 완전히 해소되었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은행 예금이나 적금 같은 기존 금융상품이 제공하는 수익률은 자산 가치를 방어하기조차 버거운 상황입니다. 이런 환경에서 기관 투자자들과 자산 운용 주체들은 공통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가격이 오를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맞는가, 아니면 보유하는 순간부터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구조를 가져가야 하는가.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그 해답으로 가장 많이 언급되는 구조가 바로 스테이킹입니다. 스테이킹은 어떤 복잡한 금융 기법이나 단기 트레이딩 전략이 아닙니다. 보유 중인 코인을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예치하면 그 자산은 네트워크 검증 과정에 참여하게 되고 그에 대한 보상이 네트워크 규칙에 따라 자동으로 분배되는 구조입니다. 즉 차트를 매일 들여다보거나 타이밍을 고민할 필요 없이 자산이 스스로 역할을 수행하는 구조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같은 코인을 가지고 있어도 지갑에 그냥 보관만 하느냐 아니면 스테이킹에 참여시키느냐에 따라 시간이 지날수록 수익 구조가 달라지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일부 네트워크에서는 연간 기준으로 200%를 상회하는 보상 구조가 형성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 구조를 어디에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가 중요한 질문이 됩니다. 오늘 소개드릴 플랫폼은 지토입니다. 지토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bnb, 아발란체 총 5개의 메이저 코인을 지원하는 스테이킹 플랫폼입니다. 기존 스테이킹 서비스들을 보면 소규모 토큰이나 검증되지 않은 네트워크가 구조적으로 포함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지토는 출발점부터 다릅니다. 지토는 글로벌 시장에서 실제 거래량과 기관 자금이 집중되는 메이저 자산만을 기준으로 스테이킹 구조를 설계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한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많은 플랫폼이 높은 수익률을 강조하지만 기초 자산이 불안정하거나 네트워크 리스크가 클 경우 운용 자체에 부담이 생깁니다. 지토는 메이저 자산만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구조적 안정성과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 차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스테이킹이 고액 자산가 중심의 투자 방식으로 여겨졌습니다. 초기 예치 금액이 높고 소액으로는 보상 체감이 낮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토는 소액으로도 즉시 참여가 가능하며 지원 자산 자체가 메이저 코인이기 때문에 구조적 안정성이 높습니다. 또한 보상 내역과 수익 흐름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운용 구조도 매우 투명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지토 플랫폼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이용 방법이 굉장히 간단하다는 점입니다. 지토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고 스테이킹 시작 버튼을 누릅니다. 그 다음 예치하고 싶은 코인 네트워크를 선택합니다. 지갑을 연결하고 예치 수량과 조건만 설정하면 몇 번의 클릭으로 참여가 완료됩니다. 한 번 클릭하면 그 즉시 코인은 네트워크 검증에 참여하게 되고 보상은 자동으로 누적되기 시작합니다.
이용 과정 자체가 오래 걸리거나 복잡한 절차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 점은 초보 투자자든 경험 투자자든 모두에게 중요한 차별점입니다. 또 하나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지토는 예치 후 15일이 지나면 언제든지 해지가 가능한 구조입니다. 해지 버튼을 누르면 원금과 누적된 수익이 자동으로 정산되어 지급됩니다. 자산이 오랫동안 묶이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시장 상황에 따라 매우 유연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지토의 스테이킹 구조는 트레이딩이나 레버리지처럼 변동성을 키우는 방식이 아닙니다. 각 체인의 on-chain 검증 메커니즘을 활용한 정식 네트워크 참여 구조이며 추가 위험을 감수하는 개념이 아니라 이미 보유 중인 자산을 보다 효율적으로 운용하는 구조입니다. 지금 지토에서 제공되는 연간 기준 보상률은 다음과 같습니다. 비트코인 약 18.5%, 이더리움 약 90%, 솔라나 약 127%, bnb 약 164%, 아발란체 약 230% 수준입니다. 이 수치는 단순한 마케팅 수치가 아니라 블록 보상 구조, 검증자 분배 프로토콜, 네트워크 인플레이션 구조를 기준으로 산정된 값입니다. 즉 단순히 높다 낮다가 아니라 자산의 본질적 설계에 기반한 구조적 수익률입니다. 저 역시 현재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지토에 예치해서 운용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니라 제가 실제로 자산 운용의 한 축으로 활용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단순히 가격이 오르기만을 바라보는 투자와 보유 자산이 스스로 일을 하도록 하는 투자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제는 어떻게 운용하느냐가 수익을 결정하는 시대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댓글에 지토 이용 방법과 공식 정보를 정리해 두었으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자산 운용을 바라보는 관점을 넓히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구조적인 자산 운용 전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